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300만원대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14대 준비했고요. 최저가에 가성비 좋은 차량들이니까 저렴한 금액대 중고차 찾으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리고 차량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셔야 제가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네, 차량 번호 확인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시작해 볼게요. 네, 포르테 쿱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네, 차량 번호 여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네, 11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2010년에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게 지금 전선이 조금 바뀌어 가지고 금액란이 이쪽에서 잘 안 보이네요. 300만원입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포르테 쿱. 네, 금액이 네, 굉장히 저렴한 차량이고, 지금 보시면 시트 투톤으로 되어 있고 주행거리 11만 킬로대 11만 8천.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그리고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 확인해 보고 있고, 휠 타이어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되어 있고요. 네, 도어는 두 개 있어요. 쿠페형 모델이고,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이 차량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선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단순 교환 있고 뒤에 리어 패널 교환되어 있습니다. 지금 엔진룸 쪽에는 전혀 네, 사고 있는 부분은 없어요. 네, 그리고 이 차량 보겠습니다. 네, QM5 차량이고요. 그 중에서도 4륜 모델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디젤 모델입니다. 수도권 운행 가능하고, 네, 주행거리 13만 킬로, 네, 그리고 연식은 2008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네, 깨끗한 흰색 색상의 차량이고 4륜인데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고, 네, 4륜의 SUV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내비우카도 들어가 있어요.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13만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 1열 2열 네, 상태 연식 대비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접이식 미러 스마트키 되어 있어요. 그리고 4륜, 그리고 전자파킹 옵션까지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휠타이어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 그리고 리어 패널에 판금 이렇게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단순 교환 플러스 네, 뒤쪽에 판금 있기 때문에 엔진룸 쪽에는 전혀 없어요. 네, 저렴한 금액대 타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금액 310만원이에요. 310만원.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SM5 노바 차량입니다. LPG 모델이고, 네, 주행거리 22만 킬로, 연식이 2017년입니다. 나는 네, 주행거리가 좀 있다 하더라도 연식이 굉장히 최신형이고, 그리고 금액이 저렴하다면, 관리 잘 되어 있다면 괜찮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네, 좋은 차량입니다. 연식이 17년식인데 310만원 LPG 중형세단, 네, 구매할 수가 없죠 사실. 네, 17년식인데 네, 주행거리 때문에 감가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보시면 주행거리 22만 7천 킬로 탔고요. 그리고 실내 핸들 모습도 깨끗하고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실내 모습들 보시면 전동 시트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휠 타이어, 네, 그리고 하이패스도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 인사이드 판금 프론트 패널 교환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 네, 물론 교환 부위 있지만 뭐 엔진까지 다 먹었고 이런 사고는 아니거든요. 뭐 사고 부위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연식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All New Morning bi-fuel 차량이에요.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휘발유랑 LPG랑 같이, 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네, 연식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좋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가격은 319만원입니다. 볼게요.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시트도 상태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 그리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고 가솔린, LPG, 네, 같이 쓰는 차량이기 때문에 연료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연비가 경차 굉장히 좋잖아요. bi-fuel은 더 괜찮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경제성 좋은 차량입니다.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되어 있어요. 휠 타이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센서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보시면은 트렁크 교환, 그리고 네, 지금 보시면 뒤 휀다 이렇게 두 부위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 320만원이에요. 320만원. SM7 뉴아트 차량이고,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4만 킬로대, 2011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네, 흰색 색상의 차량이고 가격은 320만원이에요. 네, 흰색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는 14만 5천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 상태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 블랙박스, 접이식 미러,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 전혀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윈스톰 차량이에요. 지금 네, 이 오른쪽 끝에 가격이 있어요. 원래 밑에도 있었는데 이게 아마 지금 여기 안내되어 있는 것 때문에 안 보일 텐데 제가 불러드릴게요. 320만원입니다. 320만원. 네, 윈스톰 차량이고 7인승이에요. 2륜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디젤 모델입니다. 수도권 운행 가능하시고 주행거리 10만 킬로, 그리고 2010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가격은 320만원이에요. 네, 볼게요. 주행거리 10만 킬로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 깔끔하고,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1열, 2열 상태도 깨끗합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되어 있고, 네, 휠 타이어랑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roof rack, 후방 센서, 그리고 네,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보겠습니다. SM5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가격은 329만원이에요. 329만원. 네, SM5 차량이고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 2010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금액도 저렴하고요. 329만원이에요. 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10만 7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시트 1열, 2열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센터 fascia 쪽도 버튼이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에 열선 시트, 네, 이렇게 휠 타이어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지금 뒤 휀다에 판금 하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오피러스 프리미엄 차량이에요. 가격은 329만원입니다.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모델이고요. 18만 9천 킬로, 연식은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그리고 오피러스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270 모델이에요. 가격은 329만원입니다. 볼게요. 주행거리는 19만 킬로 주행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굉장히 좋고, 네, 시트 1열, 2열 상태도 양호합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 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블랙박스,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더 뉴 K5 차량 살펴볼게요. LPG 모델이고요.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LPG 모델이고 18만 9천 킬로, 연식은 2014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LPG 모델이고 가격은 330만원입니다. 검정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네, 휠 타이어, 그리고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시트 1열, 2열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 18만 9천 킬로 주행했고요. 네, 굉장히 연식이 14년식 그래도 굉장히 준수한데 금액 저렴하잖아요. 330만원. 근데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후방 센서, 그리고 HUD, 네, 접이식 미러, 스마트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 뒤 휀다랑 리어 패널 이렇게 뒤쪽 부분에는 네, 교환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살펴볼게요. 네, 뉴 SM5 플래티넘 모델이에요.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모델이고요. 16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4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입니다.
네, 외관 모습 볼게요. 검정색 색상이고 가격은 330만원입니다. 검정색 색상 차량 살펴보고 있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16만 킬로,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 보시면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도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 이렇게 후방 센서, 접이식 미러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만 있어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올뉴모닝, 네, 차량의 디럭스 스페셜 모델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휘발유, 네, 주행거리 15만 킬로, 그리고 연식 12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330만원이에요. 네, 가격 330만원입니다. 네, 볼게요. 주행거리는 15만 킬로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도 깔끔하고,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조절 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센서 되어 있는 차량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단순 교환만 있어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네, 엑센트 차량이에요. 디젤 모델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경유 디젤이고 주행거리 14만 8천 킬로, 연식은 2012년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은색이고 디젤이고 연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14만 8천 킬로, 연비가 좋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많거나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경제성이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확인해보고 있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시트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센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휠 타이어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 네, 그리고 리어 패널 교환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교환, 그리고 리어 패널 뒤쪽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네, 이 차량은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모델입니다. 그 중에서 LPG 모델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LPG, 네, 18만 킬로, 그리고 연식은 2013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LPG 모델입니다. 가격은 340만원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8만 킬로 간 넘었습니다. 그리고 핸들 모습도 깨끗하고 시트도 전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센터페시아 버튼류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있고 접이식 미러 있고, 네, 휠 타이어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도 전혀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레이 차량인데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 네, 레이 바이퓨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휘발유와 LPG를 같이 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고 경제성이 굉장히 좋겠죠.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보시면은 주행거리 19만 킬로대, 네, 연식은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네, 양호합니다. 그리고 바이퓨얼 모델이고 가격은 349만원이에요. 레이라는 차량을 봤을 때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레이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 19만 5천 킬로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 그리고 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버튼류도 네, 보시다시피 상태가 깔끔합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네, 휠 타이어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시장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요. 뒤쪽에 네, 교환이나 판금 네, 부분 있지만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349만원 레이 절대적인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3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 경차도 있고 SUV도 있고 뭐 준중형, 중형, 대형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300만원대 충분히 괜찮은 차량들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되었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